네, 이번에는 지역의 수장이죠. 구청장을 연결해서 올해 자치구 주요 사업 내용 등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어, 북한산과 사일구 민주묘지, 근현대기념관 등이 자리한 강북구는 역사문화관광도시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문화유산을 보유한 강북구가 임의년 새해 정책은 무엇이고 또 주민을 위한 행정은 어떻게 추진할 것인지 알아보고자 박겸수 강북구청장을 화상으로 연결합니다. 박겸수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강북구청장 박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강북 구민 여러분, 그리고 SK broadband를 어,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작년 이 년 동안, 지난 이 년 동안 참으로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이겨내고 있는 중입니다. 금년에도 어, 정부 정책과 그리고 어, 주민 여러분께서 힘을 합치면 금년에는 코로나가 아, 그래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극복 가능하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갖고 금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도 강북구에서는 여러 사업들이 추진될 텐데 지역 주민을 위한 가장 역점 사업은 무엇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어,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우선 지역 주민들과 밀접한 부분에 대해서 어, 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수동, 어, 우이동, 수유 일동에서 진행하고 있는 도시재생 사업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어, 강북 종합시장 정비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금년에 강북 종합시장 정비 사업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거기에 여타 지역 어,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어, 수유 이동에 어, 청년 종합복지센터를 완공해서 우리 청년들이 이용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또 장애인 건동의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확충되고 있는데요. 어, 아주 좋은 시설로 지금 확충되니까 그걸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한 우리 어, 강북문화예술회관 옆에 어, 어, 아침이슬관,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어, 김민기 선생의 아침이슬 노래가 있는데 전용극장입니다. 이 연극과 어, 이 노래를 전체 그것만 할 수 있는 그 전용극장 아침이슬관을 준공해서 어, 우리 국민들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사업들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이 부분도 한번 짚어보죠. 코로나십구가 이 년간 이어지면서 지역의 굵직한 문화행사가 축소돼서 아쉬운데 올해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지만 강북구는 역사문화 관광 사업을 선도하는 자치구인 만큼 혹시 새해 계획된 사업이 있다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그 우리 강북구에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어, 축제인 사일구 혁명 국민문화제가 예정돼 있습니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자유, 민주, 정의를 부르짖는 사일구 혁명이 어, 전 국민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어, 국민문화제로 어, 지금까지 계속 해년마다 해오고 있는데요. 어, 금년에 대면과 비대면으로 같이 해서 사일구 국민문화제를 모든 국민이 같이 즐길 수 있도록, 그래서 사일구 정신을 어, 우리 국민들이 같이 느껴서 민주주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사일구 국민문화제를 성대하게 잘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어, 문화재들이 있는데요. 그런 문화재들 자체가 어, 코로나 방역수칙에 지켜가면서, 방역수칙을 지켜가면서 어, 대면과 비대면을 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어, 강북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금년 행사 내용이 쭈르륵 있으니까요. 어, 한번 들어와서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구청장께서는 민선 칠 기 강북구의 삼 년 구청장으로 지난 십이 년간 강북구의 수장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올해 유월 구청장 임기 마무리를 앞두고 계신데 좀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저는 우선 강북 구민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어, 제가 모토로 내걸었던 것은 어, 희망 강북이었습니다. 주민들이 참여해서 스스로가 우리 강북구를 만들어보자 이런 차원이었는데요. 저는 가장 큰 소득은 강북구정에 대한 강북 구민들의 신뢰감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신뢰감을 바탕으로 어, 구민들이 참여, 구정에 참여하고 또 직접 구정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음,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특별히 주민자치회가 금년에 어, 열세 개 동 모두가 지금 음, 완, 주민자치위원회를 어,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강북 구민 여러분께서 주민자치회, 각 동에 있는 주민자치회의 활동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각 동별 정책들이 결정됩니다. 어, 이 결정을 강북구에서는 적극 지원하도록 할 텐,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구민 여러분, 어, 여러분의 동에 있는 주민자치회 활동에 적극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임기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끝으로 임기 마무리까지 활동 계획과 또 각오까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이 금년에 신규 사업을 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우이동 어, 먹자골목에 우이동 중앙공원을 지금 예상을 하고 예산까지 잡아놨습니다. 어, 이 중앙공원이 잘 되고 우이동 확장, 도로 확장 공사가 되면 우이동 먹거리 마을이 명실상부한 최고의 먹거리 마을로 탄생하는 데 기초 작업을 할 것입니다. 또한 어, 담배꽁초 어, 수거 보상제도, 또 페트병을 가지고 페트병을 모아서 섬유를 만드는데 어, 깨끗한 페트병을 모으는 그런 어, 정책들, 어, 우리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직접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주민들과 함께 금년에도 하게 되면 우리 주민들의 자부심이 극대화되리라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그동안 어, 참여해 주신 바와 같이 앞으로도 강북구정에 적극 참여해 주시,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올해 강북구의 주요 정책과 추진 방향에 대해 박겸수 강북구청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